사무실처럼 일도 보고 호텔처럼 잠도 잘 수 있는 공간. 오피스텔은 도시에 집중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획기적인 주거 형태였다. 하지만 세상은 변했고 집은 일을 하기 위한 곳도 잠을 자기 위한 곳도 아닌 삶을 위한 장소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 삶은 말해준다. 집은 사용하기 위한 공간이 아니라 사랑할 수 있는 장소라야 한다고. 럭셔리한 공간을 넘어 질 높은 삶의 방식을 실현할 수 있어야 좋은 집이라고. 그렇게 도시라이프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며 지젤라이프 그라피는 완성됩니다. 이곳 서초에서 오피스텔의 시대에서 라이프텔의 시대로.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